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됩니다. 어르신들 안녕하십니까? 시니어 돈 버는 정보의 메인 작가입니다. 어르신들 젊은 시절 빠듯한 살림에 꼬박꼬박 국민연금 내셨던 기억 나십니까? 그런데 살다 보니 형편이 어려워져서 혹은 직장을 그만두는 바람에 십 년을 다 못 채우고 흐지부지 끝나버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지금 에이, 내가 낸 돈이 얼마 안 되는데 뭘 받겠어? 십 년 안 되면 땡전 한 푼 못 받는다던데 하고 아예 포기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? 큰일 날 소리입니다. 어르신이 피땀 흘려낸 그 돈, 공단 금고 속에 고스란히 쌓여 있습니다. 심지어 은행이자보다 더 높은 이자까지 붙어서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걸 제때 찾아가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지나서 영영 못 찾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십 년 미만 가입자가 냈던 돈을 이자까지 쳐서 몽땅 돌려받는 반환일시금 신청 방법과 반대로 아주 적은 돈을 내고 평생연금으로 되살리는 기적 같은 방법까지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내용 놓치시면 진짜 생돈 날리시는 겁니다. 먼저 오해부터 풀어드립니다. 국민연금은 최소 가입기간 십 년, 백이십 개월을 채워야만 육십오 세부터 매달 연금이 나옵니다. 그렇다면 구 년 십일 개월 낸 사람은요? 한 달 모자란다고 돈을 꿀꺽할까요? 절대 아닙니다. 만 육십 세가 되었는데도 가입기간 십 년을 못 채우신 분들에게는 그동안 냈던 원금에다가 이자까지 합쳐서 한꺼번에 돌려줍니다. 이걸 바로 별표 별표 반환일시금 별표 별표이라고 합니다. 이자율도 짭짤합니다. 삼 년 만기 정기예금 이자율을 적용해서 쳐주기 때문에 그냥 장롱 속에 넣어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실제로 이 제도를 몰라서 안 찾아간 돈이 수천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. 공단에서 안내문을 보내주긴 하지만 이사가거나 전화번호 바뀌어서 못 받으신 분들이 태반입니다. 특히 천구백육십육 년생, 천구백육십오 년생 어르신들, 이제 만 육십 세가 되셨거나 넘으셨죠? 지금이 바로 이 돈을 찾을지 아니면 다른 선택을 할지 결정해야 하는 골든타임입니다. 여기서 진짜 돈 버는 고수들의 선택이 갈립니다. 무조건 목돈으로 타먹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. 상황별로 딱 정해드립니다. 상황 일. 가입기간이 일에서 삼 년으로 아주 짧은 경우 이런 분들은 그냥 반환일시금으로 싹 찾으시는 게 낫습니다. 낸 돈이 너무 적어서 나중에 연금으로 만들어도 월면만 원 안 나옵니다. 차라리 지금 목돈으로 받아서 급한 불 끄시는 게 이득입니다. 상황 이. 가입기간이 칠에서 구 년인 경우 중요. 이분들은 절대 일시금으로 찾지 마십시오. 추후납부, 추납 제도를 활용해야 합니다. 이게 뭐냐면 그동안 안 냈던 보험료를 지금 한꺼번에 내서 십 년을 채우는 겁니다. 예를 들어 팔 년 냈다면 나머지 이 년치만 지금 목돈으로 내버리면 바로 연금 수급 자격이 생깁니다. 일시금으로 일천만 원 받고 끝내는 것보다 죽을 때까지 매달 삼십만 원, 사십만 원씩 받는 게 총액으로 따지면 훨씬 이득입니다. 평균 수명까지 산다고 가정하면 낸 돈의 두 배, 세 배를 뽑아먹는 겁니다. 그러니 십 년 언저리에 계신 분들은 공단 직원 멱살을 잡고서라도 나 추납하게 해달라고 하셔야 합니다. 상황 삼. 이미 일시금으로 타먹었는데 후회되는 경우 작가 양반. 난 옛날에 푼돈 받고 끝냈는데 어떡하냐? 방법이 있습니다. 반납 제도입니다. 예전에 타먹었던 일시금에 이자를 조금 보태서 공단에 다시 돌려주면 과거의 가입기간을 싹 복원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십 년을 채우고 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이 작년에만 십오만 명이 넘었습니다. 이게 바로 죽은 연금 심폐소생술입니다. 어르신들, 내 상황은 이런데 어떡하냐 궁금하시죠? 자주 묻는 질문 해결해 드립니다. 질문 하나. 소멸시효가 있다던데 사실인가요? 네. 무섭게도 사실입니다. 반환일시금을 받을 권리는 수급 사유가 발생한 날, 만 육십 세 생일 등 로부터 오 년 또는 십 년 안에 청구하지 않으면 사라집니다. 나중에 찾지 뭐하고 묵혀뒀다가 국고로 환수되어 영영 못 찾을 수도 있습니다. 물론 공단에서 챙겨주려고 노력은 하지만 법적으로는 그렇습니다. 육십 세 넘으셨으면 빨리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질문 둘. 이자는 얼마나 붙나요? 매년 법이 정하는 정기예금 금리에 따라 다릅니다. 요즘 금리가 좀 올랐죠? 그래서 지금 찾으시면 예전보다 이자가 좀 더 붙습니다. 정확한 금액은 공단에 전화해봐야 이런 단위까지 알 수 있습니다. 질문 셋. 자식들이 대신 신청해도 되나요? 원칙적으로 본인이 해야 하지만 해외에 계시거나 거동이 불가능할 경우 대리 청구도 가능합니다. 단, 인감증명서나 위임장 같은 서류가 복잡하니 가능하면 어르신이 직접 전화로 본인 확인하고 받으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. 지금 아이고 나 옛날에 회사 다니다 만 거 있는데 생각나시는 분 계십니까? 댓글창에 나도 숨은 연금 확인해 봐야겠다라고 적어주세요. 자, 그럼 내 돈이 얼마나 있는지, 추납을 하는 게 유리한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첫째, 국번 없이 천삼백오십오 국민연금공단 전화하십시오. 가장 쉽습니다. 상담원 연결해서 나 십 년 안 돼서 못 받은 돈 있소?
아니면 추납하면 연금 받을 수 있소? 딱 물어보십시오. 그러면 상담원이 어르신은 일시금으로 받으면 오백만 원이고 이백만 원 더 내시면 평생 월 이십오만 원 받습니다 하고 계산기를 두드려 줍니다. 듣고 유리한 쪽으로 결정하시면 됩니다. 둘째, 내 곁에 국민연금 앱 설치. 스마트폰 잘 쓰시는 분들은 앱 깔고 로그인하면 가입 내역 조회에서 내가 몇 년 냈는지 쫙 나옵니다. 그리고 예상 연금액 조회도 해볼 수 있습니다. 셋째, 가까운 지사 방문. 전화도 어렵고 앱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, 신분증 하나 달랑 들고 동네 국민연금공단 지사 찾아가십시오. 창구 직원이 아주 친절하게 상담해주고 그 자리에서 일시금 입금 신청도 받아줍니다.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립니다. 첫째, 십 년 못 채운 국민연금은 이자까지 합쳐서 반환일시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다. 둘째, 가입기간이 칠에서 팔 년 이상이라면 돈으로 받지 말고 추납해서 평생연금으로 만드는 게 이득이다. 셋째, 예전에 받은 돈을 토해내고 반납, 연금을 되살릴 수도 있다. 넷째, 소멸시효가 있으니 천삼백오십오 전화해서 당장 확인해라. 어르신들, 국민연금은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지급을 보장하는 가장 안전한 노후 자금입니다. 나는 자격 없어 하고 스스로 포기하지 마십시오. 숨어있는 일 년, 이 년을 찾아내면 그게 평생 효자가 됩니다. 오늘 당장 전화하셔서 잠자고 있는 어르신들의 권리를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어르신들의 든든한 노후 파트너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